그 위원장님, 오늘 그 새누리당으로부터 오늘 국조 개최와 관련된 어떤 뭐 전화라든가 연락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회의와 관계돼서요? 아니면
네.
그쪽에 연락을 놓고 제가 그 간사에게 연락을 했죠.
아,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을 하던가요?
오늘 출석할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 국민적 관심을 갖고 있는 국조에 오늘 새누리당 의원님들이 한 분도 안 나오셨는데, 집권 여당이고 또 집권 여당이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포용력 있는 여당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의에 모두 참석은 못하시더라도 한 분 정도는 오셔서 우리 상황이 이러니까 오늘 뭐 참석을 못하겠다라든가 이렇게 설명하고 위원장님께 가는 것이 저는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 국정조사는 국정원의 선거 개입 재발을 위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새누리당의 태도를 보면 강도를 신고한 시민을 처벌해 달라라는 한마디로 적반하장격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해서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2012년 12월 11일 저기 강도가 있다고 신고가 들어와서 민주당이 국민을 대표해서 그곳으로 뛰어갑니다. 그랬더니 강도 용의자가 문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안에서는 강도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문을 잠그고 있었던 그 강도 용의자는 그 안에서 증거인멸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박근혜 대통령 후보는 그것이 인권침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강도를 잡으러 갔던 사람들은 바깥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에 그 강도는 현행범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이 강도를 신고한 시민을 과연 처벌해야 하는 겁니까? 그런데 지금 새누리당은 이 강도를 신고한 시민을 처벌해달라며 김현 진선미 의원이 제척 사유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것이 지금 국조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적반하장입니다. 더더욱 검찰이 곧 소환할 것이다. 그러니까 두 의원, 김현 진선미 의원은 제척 사유가 있다. 이 말은 굉장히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새누리당과 청와대 그리고 검찰을 연결하는 검은 커넥션이 있는 것은 아닌가 매우 우려가 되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검찰의 국정원화가 되는 것은 아닌지 더더욱 우려가 됩니다.
새누리당이 떳떳하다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국정조사를 두려워합니까? 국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 사항에 대해서 명쾌하게 국정조사를 통해서 정리한다면 새누리당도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국정조사는 용기 있는 시민들 그리고 무고한 시민들이 떳떳하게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국정조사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새누리당도 빨리 국정조사에 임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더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그러한 방향으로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강도를 처벌해달라고 시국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구름 위에서 부채질을 하면서 강도 스스로 개혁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이 모양새가 참 좋지 않습니다. 국정조사 하루라도 빨리 새누리당 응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전해철 위원 발언해 주십시오.